다음으로는 오진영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자, 역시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진영 작가라고 합니다. 아, 시사평론 유튜브를 하고 있고 조선일보의 칼럼도 쓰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함운경 대표, 민병우 대표, 앞서 발언하신 이기정 선생님처럼 학교 다닐 때 학생운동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학교 졸업하고 시민운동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공적인 이익을 위한 어떤 단체나 조직에 가입해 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제 앞가림만 하고 제 식구들만 챙기며 이 나이까지 살았습니다. 그런 제가 왜 이 자리에 섰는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딱 삼 분 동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스물일곱 살 난 아들이 있습니다. 저기 서 있는 제 남편과 제가 마흔 살에 재혼했을 때 여덟 살이었던 의붓 아들입니다. 제가 낳지 않았지만 하늘이 저에게 허락해준 하나뿐인 자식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의 직업은 이발사입니다. 아들의 꿈은 언젠가 자기 이름을 붙인 바버샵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이 꿈을 이루려면 대한민국은 지금처럼 계속 잘 사는 나라여야 합니다. 칠십 년 전이었습니다. 저의 조부모께서는 황해도 옹진에서 육남매를 이끌고 월남하셨습니다. 같은 시기에 저의 외조부모께서는 평안북도 철산에서 팔남매를 데리고 월남하셨습니다. 저의 조부모님과 외조부모님이 자유 대한민국을 선택하신 덕분에 저는 풍요로운 대한민국에서 안정된 중산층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저는 우리 아들도 제가 그랬던 것처럼 자유로운 대한민국, 잘 사는 대한민국에서 안정된 중산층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 앞길에는 험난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계 글로벌 경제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오십 년과 같은 고속성장을 다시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 앞에는 저성장과 저출산과 고령화의 가시밭길이 남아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아이들 사상 처음으로 부모 세대보다 가난하게 사는 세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난 오 년 민주당 문재인 정권은 우리 아이들 앞에 놓인 이 위기에 대처하기는커녕 이 위기를 극복할 국가 경쟁력을 무너뜨렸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은 국회 다수당의 힘으로 국가 경쟁력 확보에 꼭 필요한 사회 경제 개혁 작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운동권 출신이 주축인 민주당은 이 나라의 운명과 국민의 앞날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현 정권 하에서 나라를 혼란에 빠뜨려서 자신들이 다시 집권하는 것만이 목적입니다. 아무런 생산적인 대안을 내놓지 않으면서 상투적인 구태의연한 민주화 투사 운동 행세를 하면서 검찰 독재가 야당을 정치 탄압한다는 쓸어간 옛노래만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현 정부의 남은 임기 사 년은 기술노동자인 나의 아들이 자영업자가 되고 중산층이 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을 확보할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을 손 놓고 보낼 수 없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의 이 선택은 칠십 년 전 저의 조부모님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 아들과 후손들에게 앞날을 비춰주는 선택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무 경력 없는 사람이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힘을 합치겠습니다. 여러분과 손잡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지 않으세요? 그 원고들을 보면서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으로.